군인 간부를 사칭해 물건값을 가로채는 신종 사기가 올해 들어 전국에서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강원도에서도 이런 사기 시도가 잇따르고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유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군부대에서 삽과 곡괭이 등 물품 구매 비용으로 90만 원을 지불하겠다라는 내용의 문서, 대한민국 국방부라는 문구와 육군참모총장 직인도 찍혀 있습니다. 일주일 전 춘천의 한 철물점 주인이 받은 문서입니다. 이 문서를 보낸 사람은 자신을 춘천의 한 군부대 중사라고 소개했습니다. 얼굴 사진이 박힌 국방부 소속 공무원증도 보냈습니다. 물건을 납품하기로 한 날 이 중사는 추가 구매를 제안합니다. 자기 대신 군부대 식자재 납품업체에서 전투식량 900만 원어치를 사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전투식량을 납품받던 업체 담당자하고 좀 트러블이 있었답니다. 그래서 사장님이 한번 그 물건을 받아서 저희한테 납품해 주실 수는 없는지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철물점 주인은 자신의 지인인 식품 유통업자를 군부대 납품업체라는 곳과 연결시켜줬습니다. 이때 수상함을 눈치챘습니다. 물건을 받기도 전에 대금부터 먼저 보내달라고 요구한 겁니다.
돈을 먼저 보내준 다음에 상품을 받든지 뭐 얼마 결제 받든지 이래야 되는데 이해 자체가 안 되는.
경찰 조사 결과 공문도 공무원증도 다 가짜였습니다. 이렇듯 자영업자를 상대로 군 간부를 사칭한 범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올해 등장한 신종 사기 수법입니다. 전국적으로 경찰에 신고된 것만 60건 정도 됩니다.
군부대가 많다 보니까 군인과 거래하는 영세업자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세업자들을 노리고 하는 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군인이라는 사람이 물건값 선불이나 대납을 요구하는 경우 반드시 신고해달라고 경찰은 당부했습니다. KBS 뉴스 이유진입니다.